어, 저희 온리원스쿨에 대한 홍보가 일주일밖에 나가지 않았는데 참 많은 분들이 어, 여러 통로를 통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해주셨는데요. 그, 그동안 이메일이나 문자, 에스엔에스, 채팅 중 등에서 질문까지 모두 모아서 분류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질문 답변에 대해서는 송조은 교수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뵙습니다. 네, 앞에서 우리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이제 남은 십 분 동안 여러분들의 궁금함을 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오늘 행사 기간 동안에 나온 질문들을 이렇게 분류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나누어서 수업, 교육, 교사, 학교라는 주제로 구성을 해봤고요. 네, 그 사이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먼저 수업에 관한 질문입니다. 아, 곡성, 곡성 온리원, 오산 온리원 스쿨만 대안학교처럼 현장에서 종일 수업을 하는 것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온라인 수업은 지역이 관계없는지 학교를 다녀도 배울 수 있나요? 여기서 온라인 수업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원격 수업입니다. 네, 온라인 수업은 이러닝이라고 주로 말하죠. 네, 그래서 다 온라인은 다 포함되는 거죠. 그 중에서 이러닝이 있고, 그래서 이제 원격 화상 수업이 있습니다. 저희는 원격 화상 수업인데 일방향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 보는 것처럼 화면이 서로 양방향으로 공유가 되고, 어, 얼굴도 그리고 학생의 화면도 다 같이 선생님이 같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컴퓨터에서 그대로 다 노출이 되는 거죠. 전 학생의 서로가 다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대단한, 예, 구조입니다. 네, 그래서 예, 원격 어, 화상 수업은 지역이 관계없이 진행이 됩니다. 인터넷은 잘 돼야 됩니다. 네, 요즘 인터넷은 뭐 웬만하면 잘 되죠. 만약 인터넷이 약하다면 좀 더 보강을 해서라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학교를 다녀도 배울 수 있나요? 이거는 이제 전일제 학교는 안 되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곡상, 곡성 오산은 현장 기숙사형이에요. 아, 다시, 다시 정리합니다. 곡성은 완전 기숙사형. 오산은 기숙사하고, 어, 출퇴근, 등하교가 가능한 곳. 물론 이제 곡성도 그쪽에 사는 사람은 뭐 등하교 되겠죠. 네. 전남지방이니까. 그 다음에 저희 본부 온리원 스쿨은 백 퍼센트 원격 화상입니다. 그리고 수원 온리원 스쿨은 현재는 방과 후만 됩니다.
방과 후만. 네, 그래서 방과 후에 현장 스쿨이에요. 이제 정리됐죠? 네, 수원은 방과 후 현장, 곡성은 기숙형, 그리고 지역에 있는 사람은 등하교요. 오산은 등하고 기숙형 두 가지 다 됩니다. 네, 이거는 여러분 필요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온라인 수업의 경우 원격 화상 수업이죠. 온라인, 온라인상에서 학생 관리 및 대안 교육으로서 수업 효과가 있을까요? 저희에는 좀 산만해서 현장에는 좀 어렵지 않나 해서요. 이 부분을 저희가 테스트하느라고 지난 이 년간 어, 성인용 대학원에서 지금 이 년간 테스트를 했고, 학생 대상으로도 지금 약 이 년 넘게 테스트를 했는데 결과가 좀 전에 보셨죠? 홍진표 코치님의 그 결과 다 원격 화상입니다. 원격 화상으로 두 시간만 하는데도 그런 결과들이 나오는 걸 보고 이거는 더 이상 우리가 물러설 수 없구나, 네, 라고 생각했고, 심지어 지금 수원에서 우리가 수원시 예산을 받아서 지금 학교 네 곳을 하고 있잖아요. 일부러 현장에 수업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격으로 다 돌렸습니다. 이유는 뭐냐? 현장에 수업 들어가면 학생들이 컴퓨터를 품고, 품어 안고 있는데 선생님이 앞에서 학생들은 컴퓨터 화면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근데 원격 화상은요, 그야말로 서로 간의 정보를 백 퍼센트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일부러 저희는 원격 화상을 선택합니다. 심지어는 곡성과 우리 오산에서 수업을 할 때도요, 현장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과 학생이 원격으로 연결돼 있어요. 물론 필요할 때는 그때 바로 만나서 볼 수 있지만 원격으로 연결해서 원격으로 모든 것을 다 처리해 나가요. 왜냐하면 저희가 그 효과를 너무나 너무나 뛰어나게 경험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지 일상생활, 수업하는 시간 외에 이제 집에서, 집에서 관리하는 게 더 힘들겠죠. 아마 학습하는 기간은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세 번째, 아이가 속한 스쿨에 아이가, 아이에게 필요한 전문 교사가 없을 경우 어떻게 하나요? 네, 이런 경우가 있죠. 예체능이 주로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큰 문제는 없어요. 예체능은 사실 온라인으로 배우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그 티비 방송에서 나온 결과 할 때 아홉 살짜리가 기타를 치는데 정말 사람들을 경악하게 했어요. 방송까지 나올 정도로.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기타리스트 앞에서 연주를 하는데 기타리스트가 놀라는 거예요. 왜 놀랬냐? 일 년 만에. 두 번째, 스승이 없이 인터넷만으로, <laughs> 유튜브만으로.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세요? 아, 이거는 스승이 붙어서는 절대로 일 년 만에 그 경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직까지 역사에 없어요. 일 년 만에 선생님이 가르쳐서 그런 경지를 나타낸 결과가 없다. 이거는 본인이 하고 싶어서 유튜브 보고 따라서 모방하면서 자기 자신을 키워나온 그 경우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런 경우를 필요로 한다면, 음, 어, 각 학교마다 전문 교사를 둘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가이드를 통해서 갈 수는 있죠. 네, 그런 형태의 수업이 저는 더 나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 예, 교육 쪽에서 노벨상 수상자를 많이 배출하는 유대인 교육보다 더 나은 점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예, 유대인 교육보다 낫다고 판단하는 게 뭐냐면, 어, 유대인 교육의 핵심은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겁니다. 생각을 잘하게 많이 하게 하는 거죠. 근데 저희, 어, 온리원 교육은 생각을 더 잘하고 더 많이 하게 합니다. 아마 유대인에 비해서 두 배에서 열 배 이상의 생각의 횟수, 그 다음에 더 많은 양의 생각을 하게 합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네, 그건 여러분이 아마 이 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특별히 교사들이 전부 다 여기 대해서 구십 퍼센트가 다 동의를 하죠. 예, 그 다음에 서울 본부 온리원스쿨인 경우 화상으로만 진행될 때 사회성 인성을 어떻게 길러? 예, 사회성 인성을 저희가 다 기를 수는 없죠. 예, 그거는 어느 정도 양보를 해야 됩니다. 단지, 어, 저희가 해보니까 오늘 재미난 일이 있었어요. 곡성에서 이렇게 서울까지 올라왔는데 저희는 화상으로 매일매일 회의하고 대화하거든요. 갑자기 만나서 인사했는데 어제도 봤거든요. 화상에서. 그래서 얼굴 밖에 보고 아 오셨어요 이러고 하고 나서 일하다 보니까 갑자기 본 지가 오래된 거예요. <laughs> 화상에서 매일 봤지? 실제 본 건 오래된 거예요. 깜짝 놀래고 내가 어, 내가 뭐 했지? 가서, 가서 밖에 나가지고 다시 인사하면서 우리 본 지 오래됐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화상에서 얼굴을 보면서 서로 대화하는 이거는요. 정말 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부대끼는 것만 없지 서로의 감성과 소통에는 정말 정말 효과적이에요. 왜? 더 잘, 더 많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만약 오 퍼센트 봤더라면 아마 몇 개월에 한 번씩 볼걸요? 이 온라인으로 원격으로 보니까 이렇게 자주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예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먼저 원격부터 봅니다. 예, 얼마나 그 효과가 대단한지를 경험하고 있죠. 예, 그래서 사회성 인성은 어, 충분히 커버가 되는데 그래도 이제 만나서 뒹구는 부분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우리 본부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인 미팅을 현장으로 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예, 세 번째, 인재 양성을 한다는 온리원 교육의 가설 검증이 왜 중요한가? 아, 가설 검증이 조금 전에 말한 그 노벨상을 받는 사람들의 핵심 기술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한 번도 밝혀지지 않는 일을 풀 때는요, 누구나 가설을 세우게 돼요. 가설을 세우지 않고 도전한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 실패하고 우연히 일 퍼센트 성공할 가능성이 있죠. 가설 검증을 하지 않으면 너무나 많은 에너지가 소비돼요. 세상에 해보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에디슨이 구천 번 필라멘트의 그 필라멘트를 찾아내는데 구천 번의 그 실패를 했다고 하잖아요. 구천 번의 가설을 설정한 거예요. 에디슨이 그냥 생각 없이 갔다 길 가다가 보이는 거 다 붙여 붙여봤겠어요? 아니잖아요. 다 가설을 세우고 해도 그렇게 많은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설 검증이란 노벨상 수상자들 박사학위에서 사용되는 핵심 기술이다. 우리 학생들에게는 이것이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온리원스쿨은 이 가설 검증을 가장 기본에 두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학생들이 제대로 교육받고 있다는 걸 어떻게 검증합니까? 아, 그냥 여러분이 그냥 유튜브에 들어와서 보시면 수업하고 있는 장면이 그냥 보입니다. 네, 물론 공개적으로 열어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고 싶다고 하면 저희가 주소나 이런 것들을 자료를 드리죠. 근데 공개적으로 여러분 여기서도 봐버리니까 네, 여러분 필요하다면 주소를 항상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네, 마지막 교사 영역입니다. 온리원스쿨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싶은데 어떤 조건과 절차를 밟아야 하나요? 예, 어, 일단 뭐 신청을 하세요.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상담을 하겠는데요. 가장 먼저 저희 그 교육과정을 밟아야 되죠. 인지코칭학 전문가 과정이라고 있어요. 석사학위는 아니지만 석사학위에 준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먼저 참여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참여하는 중에 투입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실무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교육을 온리원스쿨 정규 과정이 인지코칭 학위 되고 스쿨 실무 과정은 일정한 기간 동안, 한 주간 동안 교육을 받아서 바로 투입이 되게 되죠. 어, 코치 교육 과정 언제 있나요? 이번 바로 오늘 설명이 끝나고 바로 모집 안내가 나갈 겁니다. 예, 어, 기간이나 비용도 어, 모집 안내가 나가는데 이미 그 인지코칭학 비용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이 기본이고 실무 코치 과정은 큰 비용이 안 들 겁니다. 네, 학교에 대한 질문입니다. 온리원스쿨 신청 인원이 많을 경우, 예, 당연히 선발 기준과 절차에 대해서 절차를 가지고 뽑게 되죠. 네, 그 부분은 뭐 지금 여기서 궁금해도 방법이 없을 겁니다. 어차피 기준을 세우면 그 기준대로 되니까, 예, 지금 현재 있는 기준을 다 말하기 좀 그래서요. 온리원스쿨 졸업하면 대학에 갈 수 있나요? 학비는 어떻게 됩니까? 예, 졸업하는 것은 이제 여러분이 정한 기간 내에 졸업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학에 가는 것은 아까 전문성 육십 퍼센트를 대학을 설정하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학 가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대학 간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육십 퍼센트의 학습이 대학 가는 교육이 되는 거죠. 학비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기숙 사십, 어, 실제 그 교육비 사십 해서 팔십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원격 과정은 좀 더 낮겠죠. 그리고 방과후 스쿨은 더 낮을 거고요. 네, 이런 거 있습니다. 세 번째, 각 지역에서 또 다른 온리원스쿨을 설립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이것은 일단 여러분 저희하고 상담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좀, 준비된 조건도 봐야 되잖아요. 이 모든 과정을 포함해서 진행이 되려고. 네, 여기까지 빠르게 여러분의 질문을 답변해 봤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